투아.
투어. 자, 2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 자, 밤인데 이제 곧 찰리가 나올 것 같고 빨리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네, 저번에 그 속도 올리는 거,
이거라는 거고.
네, 속도 많이 올렸어요.
속도가 아니고 43까지 올라가요.
맞아요. 43, 와. 엄청나게 높네요. 네. 오, 뭐야! 이주원, 나 기차에서 떨어졌어!
아니, 뭐해?
뭐야? 아니, 나 딴 데 보고 있었어!
야, 망했다.
아니, 괜찮아. 뒤로 와. 추추찰리 어딨어?
야, 뒤로 오다가 야, 찰리한테 죽어.
그 앞으로 가! 아니, 앞으로 가라고. 계속 가, 더 빨리! 살았어?
야, 건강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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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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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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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미친.
가, 써. 얘 왜 운전이 안 돼, 이거.
야, 미친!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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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금 가고 있으니까. 야, 불을 시켜.
야, 망했다, 이거.
야, 그냥 기차 버리고 나와! 기차 버리고 나오라고!
그럼 나 죽어, 임마. 야, 망했다.
너는 죽지 마. 너만 안 죽으면 됨.
얘 왜 안 가냐?
공항에 빨리 쓰고 빨리 튀어. 아, 나 이제 곧 기차 보여. 거의 다 왔어.
얘가 안 따라오네. 얘가 날 깔고 앉았어요.
아니, 그럼 기차 안에 있어, 그냥.
뭐야, 얘 사라졌다. 야, 빨리 와.
응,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야, 나 스크랩 없어.
나 스크랩 29개 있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어, 왔어, 왔어, 왔어. 얘네 추추찰리는?
갔어, 어디로. 야, 빨리, 야, 기차 허물었어.
야, 야. <laughs> 야, 뭐야, 이게. 야, 건강이.
야, 건강해, 건강해. 야,
야, 미친, 빨리 출발해! 미친! 나 또 내려졌어! 미친, 좆됐다! 이정님, 뒤로 와! 이주원!
나 죽어!
응, 알겠어. 기차. <laughs> 나 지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 철로야, 철로.
아, 예, 예, 야, 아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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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거의 다 왔어. 왜, 왜?
너 죽어, 너 죽어.
아니, 괜찮다고.
옆으로 오다가.
내가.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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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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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빨리 출발.
밀어.
와라, 와라, 와라.
야, 귀엽다지!
잠깐, 뒤로! 뒤로 가라고. 아, 기관총 또 다 썼어.
아, 진짜 뭐야.
스탑! 어, 야, 사라졌다.
아까비.
아, 까비. 야, 위기를 이렇게 모면하냐. 야, 속도는 빠른데. 우리 그 갑옷 그것 좀 올려야겠다.
아, 여러분 있잖아요. 얘가 피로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 기차에서 얘가 혼자 내려져. <laughs> 어, 진짜.
이거 찰리 때문에 그런지 사진도 안 보이네, 진짜.
<laughs> 야, 2편에서 완전 위기.
그래서 밤이에요, 그냥.
거의 시작하자마자 위기를 모면했어.
이게 낮이에요. 아니, 낮. 이게.
오케이.
아니, 그냥 이렇게 가게 냅두고,
어차피 기차.
알아서 멈추네. 아닌가?
아니야, 계속 감어.
알아서 멈추네.
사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저기, 나 오두막 가볼게.
오케이, 난 그냥 움직이고 있을게.
응?
아이고, 나와라, 나와. 점프맵, 점프맵. 나무 밟지 마세요. 나무 밟으면 죽음. 헛, 헛. 아, 점프가 많이 느리네? 아, 라디오 타워 한번 가봐야겠다. 오래 걸린다.
라디오 타워 너무 멀어.
내가 그냥 가볼게. 아, 언제 가냐. 근데 풀이 왜 이렇게 높게 자랐지?
일단 오두막은 왔고, 오두막은 아무것도 없고,
제발 조회수랑 구독이랑 좋아요랑 댓글이랑 알림 설정이랑. <laughs> 아니, 너무 욕심부렸나?
보물 상자는 열리지도 않고,
보물상자. 열쇠를 찾아야 하나 보지. 어, 저기 뭐지? 아니네.
열쇠는 찾아본 적도 없고.
와, 라디오 타워 지금 1분째 가고 있어. 아까 2분 19초에 출발했는데 지금. 와.
I believe I can fly.
라디오 타워 저기 있다.
난 지금 그걸 가고 있어. 어, 라디오 타워 이제 안 보인다. 와, 이러다가 밤 되겠다, 진짜.
진짜 밤 될 것 같은데.
나 라디오 타워 아직도 안 보여. 어? 물음표? 물음표 한번 가볼까?
그래, 가보자.
근데 시간이 얼마 없네?
이거 뭐 달리기 안 만들어지냐, 이거?
뭐야, 뭐 동굴 있다. 어?
이거 뭐야, 수집. 트랩이구나. 야, 토크할 시간 없어. 이거 기차로 돌아가야 돼, 이제. 야, 빨리 돌아와.
왔어, 빨리 출발해. 막 스크랩 먹었는데 왜 4개밖에 없냐? 뭐지? 3, 2, 1. 오.
아니, 나 이거 기차도 못 타는 줄 알았어.
어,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지면 죽겠는데. 오케이, 그럼 나 엎드려. 내가 그동안 운전할게. 아, 야, 미친 앞에 차고! 야, 쏴, 쏴, 쏴! 이거 쏴! 물론 이게 지금, 야, 야, 옆에 뭐야, 옆에, 옆에! 야, 미친, 뒤로 가야 돼, 이거! 아니네? 야.
야, 어디야, 어디야.
몰라, 옆으로 갔어. 옆으로 갔어.
저거가 또 나오거든?
맞아. 야, 일단 업글부터 해.
야, 업글하다 죽을 것 같아.
나,
야, 업글하다가 철권 있으면 또 나온단 말이야.
야, 여기 스크랩.
알았어.
응? 안 나오는데? 바꿔? 2번. 완료. 나 이거 옆에 사제 보고 추출할린 줄 알았어. 야, 여기서는 걱정이 없다. 여기서,
야, 미치다. 경우가 왜 이렇게 떨어졌냐.
어?
경우가 왜 이렇게 떨어졌어. 바보야.
갑옷 하자.
내가 드라이브 엔진아, 진짜.
야, 미친놈 빨리 가! 추추찰리 거의 다 죽였는데 기관총 총알을 다 썼어. 이런 젠장.
어디 갔어? 찰리가 핑크로 도망가고 있어서.
야, 내가 다 캐리하는데, 야,
너가 가고 너 소리를 좀.
이만한 거 없어요. 야, 이거 내가 다 했다. 야, 이거.
야, 솔직히 이거 위험지대에서 내가 스크랩 안 먹었으면 가방 못했어.
야, 이 가구 필요 없어. 야, 와, 나 이거 원래 3탄까지 찍으려고 했는데 이거 2탄에서 끝나겠네, 이거. 야, 이거.
뭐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찰리 한 번만 죽여야지.
근데 우리 사진 3개밖에 못 찾았는데 찰리 체력이 이러면은 안 찾아도 찰리야.
그리고 여러분, 제가 양심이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있는 것 같지?
사진은 다 찍고 끝내도록 할까요?
참 뭐. 만약에 이거 올렸는데 이제 댓글로 사진 좀 찾아! 이러면 이제 다시 찍어가지고 사진 찾는 거 엔딩 한 다음에 다시 해야 되니까 댓글로 알아서들 하시죠.
댓글로 찾아달라고 하면은 저희가 엔딩까지 보고.
아니, 찾는 엔딩까지 보고
야, 찰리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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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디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컷!
끝나버렸어요.
뭐야? 어우, 뭐야? 엔딩이 좀 이러다가 그냥 터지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찰리가 패했습니다.
찰리가 죽었대요.
우와, 끝?
저기요? 예, 끝이네요.
오, 우와! 뚜빠.
자, 투바 댓글로 사진 찾아달라고 하면은 일단 엔딩에선 못할 것 같으니까 추추찰리 다시 찍죠 뭐.
에, 그건, 그쵸, 뭐.
네, 투바.
뚜빠.